제가 오늘 모처럼 시간을 좀 내가지고 집에 있는 그 서랍 열어서 짐 정리를 좀 하고 있는데, 이제 보니까 이게 제가, 이야, 이게 뭐야 이게, 예? 이거 옛날 애니콜인가요? 이게 뭐야? 저건 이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동안 못 쓰는 거 지금 여기 오랜만에 한번 충전해 보니까 충전 불이 들어오네요. 안 쓰는 휴대폰 뭐 이런 거, 이런 거를 그 이제 골동품처럼 모아 놓는 좀 취미가 있어요. 제가 거의 뭘 잘 못 잊어버려요. 이게 머릿속에서 떨쳐버리고 그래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집착은 아닌데 한번 정들은 거를 쉽게 놓지 못하는 사람이고 뭐고 다 그러지. 그런 게 좀 있어요. 제가 뭘 새로 뭐 그 뭐라고 그래야 되나, 그 좀 수집증은 아니고 그 이게 다 이제 뭐 배터리 수명이 다 돼가지고 못 쓰는 거 뭐 그런 거거든요. 애니콜이구나 이게. 그래서 이런 걸 못 버리고 이제 가지고 있었는데, 예, 이번에 다 버리려고 그래요. 버리기 전에 과연 이 저기 메모리에 <laughs> 무슨 내용들이 있는지 그게 좀 한번 일일이 충전해 가지고 그 사진이나 뭐 영상 이런 거를 백업을 받아 놓고 버리려고 그럽니다. 뭐가 많이 남아 있겠죠, 재밌는 거. 근데 그 중에서 지금 하나를 이렇게 캡처해 가지고 그 영상으로 하나, 그 오래된 거, 가장 오래된 거, 무슨 영상인지 뭐 의미가 없던 있던 간에 오래된 자료 하나를 영상으로 빼서 유튜브에 올려보려고 합니다. 이것도 다 저기 하려면 시간이 또 상당히 많이 걸릴 텐데, 통지서 떨 긴긴 밤에 뭐 눈 오고 뭐 산속에서 할 일이 뭐 없을 테니까, 이 메모리 전부 발췌해 가지고 재밌는 소재가 있으면 구독자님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귀한 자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제가 조금 별난 취미를 가지고 있어서 기대해 봅시다. 짜자잔. 목소리가 아직 안 돌아왔어요. 이게 목소리 회복이 안 되네.